Pushes it forward. Now this could be a chance. It could be a chance. It could be a goal.
바르셀로나의 유소년 프로그램 라 마시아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축구 인재들을 배출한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고 존경받는 축구 유소년 프로그램 중 하나로 오직 최고의 선수들만이 선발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라 마시아의 전설적인 졸업생들 중에서도 1987년의 클래스는 다른 모든 졸업생들보다 훨씬 뛰어났습니다. 이 클래스에는 헤라르드 피케, 세스크 파브레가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오넬 메시와 같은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또 한 명이 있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유소년 감독들과 동료들로부터 메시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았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메시 대신 9번 포지션을 맡고 주전 프리킥 키커였으며 팀의 핵심으로 여겨졌던 소년이었습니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바로 이 사람, 1987년 라 마시아 클래스의 주장 빅토르 바스케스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과연 얼마나 뛰어났고 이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5살 때 저는 마틴이라는 작은 마을의 아주 작은 팀에서 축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11살이 되었을 때 저는 바르셀로나와 에스파뇰을 상대로 경기를 시작했는데 그 경기 중 하나에서 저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2골 또는 3골을 넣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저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고 저희 아버지에게 와서 저에 대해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는 아직 어리고 겨우 11살이지만 바르셀로나에서 뛰게 된다면 그는 정말 자랑스러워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셨고 그때 저는 바르셀로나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빅토르 바스케스는 바르셀로나에서 태어난 카탈루냐 출신으로 어릴 적 자연스럽게 바르셀로나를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축구를 좋아하며 자란 아이들에게는 바르셀로나의 상징인 파랑, 빨강, 그리고 자주색 유니폼을 입고 고향팀을 위해 뛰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빅토르 바스케스는 그 꿈을 실현할 재능과 기회를 가진 아이들 중 하나였습니다. 11살의 나이에 그는 바르셀로나의 권위 있는 라 마시아 유소년 프로그램의 엘리트 그룹에 발탁되었습니다. 라 마시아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기본적으로 축구에만 집중하는 기숙학교였으며 오직 최고의 실력을 가진 아이들만 선발되었습니다. 이곳은 바르셀로나의 경기 스타일과 문화를 배우고 익히도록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기술적인 능력, 패스, 그리고 playmaking에 큰 비중을 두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참고로 라 마시아는 문자 그대로 농장을 뜻하며 미래의 1군 팀에서 활약할 아이들을 준비시키기 위한 바르셀로나의 방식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것은 매우 경쟁이 치열했으며 평균적으로 10명 중 1명만이 바르셀로나 남자팀에 선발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학생들은 먹고 자고 축구를 배우고 기술을 훈련하며 같은 일상을 반복했습니다. 6살에서 8살 사이에 약 1000명의 소년들이 입학시험에 도전하지만 그중 약 200명, 즉 단 20%만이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 비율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장담컨대 같은 나이라면 이 1000명 중 누구와도 공을 다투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라 마시아를 통해 펩 과르디올라, 차비, 이니에스타, 카를로스 푸욜 같은 많은 전설적인 선수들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1987년 라 마시아 클래스만큼 희망찬 클래스는 없었습니다. 그 해에 태어난 선수들은 유소년 대회 시즌마다 모든 타이틀을 최소 5시즌 연속으로 석권했습니다. 그리고 경기에서 10대 0으로 이기는 것은 이 전설적인 클래스에서는 흔한 일이었습니다. 수비에서는 헤라르드 피케가 있었는데 그는 그룹에서 가장 유치한 성격을 가진 선수로 여겨졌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트위터에서 그가 남기는 글들을 보면 그런 성격은 지금까지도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편 미드필드에서는 세스크 파브레가스가 패스를 배분하고 플레이를 시작하며 훌륭한 미드필더이자 메스트로의 자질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물론 드리블과 공격을 사랑했지만 말수가 적었던 아르헨티나 출신의 재능 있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모두가 그의 성을 알기 전 단순히 러라고만 불렸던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팀의 진정한 주인공은 조금 더 앞에서 활약한 빅토르 바스케스였습니다. 그는 항상 골망을 흔들며 팀의 스타로 자리 잡은 선수였습니다. 빅토르는 왼쪽 윙, 오른쪽 윙, 심지어 공격형 미드필더로도 뛰며 놀라운 양발 실력을 보여주었고 믿기 힘들 정도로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득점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사실 빅토르 바스케스는 워낙 뛰어난 선수였기에 라 마시아 1987년 클래스는 한때 헤네라시온 바스케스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이것은 사실입니다. 심지어 세스크 파브레가스도 이를 인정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상징적인 라 마시아 클래스에 대한 기억과 최고의 선수를 묻는 질문에 그는 처음에는 당연히 자신이라고 농담하며 웃었지만 곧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훌륭한 팀이었지만 모두가 빅토르가 최고라고 말했습니다. 항상 누가 더 많은 골을 넣을지 경쟁했고 정면 승부를 펼쳤습니다. 한 선수가 한 경기에서 4골을 넣으면 다른 선수는 5골을 넣으려 했습니다. 이는 바스케스가 메시마저 더 열심히 하게 만든 라이벌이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헤라르드 피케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르가 팀에 합류했을 때 팀에서 최고였던 선수는 빅토르였습니다. 그는 그룹의 자연스러운 리더였고 매우 외향적인 성격의 선수였죠. 그러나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라 마시아의 가장 위대한 세대를 상징했던 그 이름을 가진 선수는 어디로 간 걸까요? 안타깝게도 이는 축구에서 너무나 자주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심각한 부상과 신체적 문제로 인해 빅토르 바스케스는 축구의 정상에 오르지 못한 채 그의 여정이 멈추고 말았습니다. 어린 시절에 겪은 작은 부상들은 그가 한때 가졌던 놀라운 속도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그 속도는 많은 사람들에 의하면 메시보다 더 빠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부상들은 그가 바르셀로나의 두 번째 팀에 더 오래 머물게 만들었고 그의 동료들은 계속해서 첫 번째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파브레가스는 아스널로, 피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메시 역시 첫 번째 팀으로 올라가 바르셀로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전설적인 바르셀로나 클래스의 스타는 뒤처지고 절망하게 되었습니다.
바스케스는 이 긴 기다림 동안 불안감을 겪었고 많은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했습니다. 기대는 커져갔고 라 마시아 졸업생 중 그처럼 큰 부담을 안고 있는 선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1987년 클래스의 얼굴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바르셀로나 팬들은 그를 알고 있었고 그가 메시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정신적인 압박을 견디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건 선수들뿐만 아니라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에게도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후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이른바 2009년 2월 13일 바르셀로나 2군과 비아레알 2군의 경기를 마친 후 이미 그의 선수 생활을 늦추고 있던 부상들 외에도 바스케스는 무릎 탈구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그가 4개월 만에 회복할 것이라고 했지만 9개월이 지난 후에도 바스케스는 여전히 무릎의 통증을 느꼈습니다. 바스케스는 2010년 12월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에서 러시아의 FC 루빈 카잔과의 경기를 통해 드디어 바르셀로나 첫 번째 팀에서 기회를 얻었고 그 경기에서 교체 투입되어 팀의 2대0 승리를 이끄는 첫 번째이자 마지막 골을 넣었습니다.
Pushes it forward. Now this could be a chance. It could be a chance. It could be a goal.
모든 일이 바스케스를 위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듯했으며 그가 한때 클럽을 위해 뛰고자 했던 희망은 아직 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계약은 2011년에 만료될 예정이었고 몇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불행히도 바르셀로나는 계약을 갱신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바스케스는 자신을 키워주었고 한때 그를 팀의 미래로 여겼던 클럽이 갑자기 그를 버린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가치들은 바르셀로나 덕분이에요. 그들이 가진 모든 것, 그들이 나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정말 대단해 보이죠. 피케와 메시와 함께 뛰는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는 정말 훌륭한 팀이었고 누구도 우리와 비교할 수 없었어요. 우리는 경기를 15대 0, 20대 0으로 이겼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열심히 일하고 축구를 향한 꿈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2011년에 그는 벨기에로 이주하여 클럽 브뤼헤에서 뛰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유럽의 최고 클럽은 아니었고 바르셀로나만큼 인기 있는 팀도 아니었지만 그는 이를 받아들이고 클럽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경력을 재건하며 아름다운 패스를 뿌리고 동료들과의 연계를 잘하는 침착하고 뛰어난 플레이메이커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165경기에서 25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4-2015 시즌에는 벨기에 올해의 축구 선수로 선정되었으며 클럽 브뤼헤에서 벨기에 리그 우승과 벨기에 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내년이 지난 후 바스케스는 한때 라마시아에서 기대되었던 전설적인 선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의 초기 부상은 그가 한때 가졌던 재능과 속도에서 너무 많은 것을 앗아갔고 빠르게 회복하고 성과를 내야 한다는 믿을 수 없는 압박은 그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무거웠습니다.
이는 결코 훈련 부족이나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서가 아니라 단지 모든 사람이 그런 부상을 피하고 극복할 수 있는 운이 따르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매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스케스가 그 어떤 것도 그가 게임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멈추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는 엄청난 잠재력에서 떨어졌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하고 성실하며 헌신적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로부터 배울 수 있는 점입니다. 많은 축구 선수들이 무너지고 마약이나 알코올에 의존하거나 조명을 잃고 부상을 당한 후 감옥에 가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빅토르 바스케스의 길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지만 그는 여전히 싸우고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그가 멕시코, 카타르, 벨기에를 거쳐 MLS에서 로스앤젤레스 갤럭시에서 뛰고 지금은 안도라의 산타콜로메에서 뛰고 있다는 의미일지라도 말입니다. 한 가지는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바스케스는 그의 팀 동료들, 코치들, 그리고 클럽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는 리더로서 모범이자 자신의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으며 훈련과 경기에서 모두 최선을 다하며 그 누구보다도 겸손하고 땅에 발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의 명망 있는 축구 경력에도 불구하고 그는 동료들보다 항상 겸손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그의 헌신에 대해서는 이 채널에서 영상을 하나 올려도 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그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게 살며 좋은 순간들을 즐기세요. 왜냐하면 그런 순간들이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바스케스는 축구의 가장 위대한 스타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었지만 운이 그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존경받는 선수이자 팀 동료, 그리고 좋은 사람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빅토르 바스케스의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다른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이야기가 슬프기도 하고 동시에 영감을 주기도 하지만 그것이 바로 인생이고 축구이기도 합니다.